Hello.
아이, 호랭이가 온다. 쿤아, 자, 새로운 캣타워다. 아고 올라가 봐야지. 아이고, 떨어졌어? 쿤이. 오, 야, 주자마자 엄청 잘 쓰는데, 쿤아. <laughs> 어? 음, 애기 때니까 쓸 수 있는 거야, 지금. 쿤이 벌써 정상을 정복했어. 응? 아이쿠. 쿤이도 되게 관종이거든요? 이렇게 관종 고양이 두 마리가 한 집에 살아가지고 이제 빨리 합사를 좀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. 서로 좀 잘 받아들여줬으면 좋은데. 쿤이. 점프. 때니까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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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겨요, 우리 쿤이. 애기 고양이라 갖고 애가 어떻게 튈지 모르겠어. 아이고 멋있다 우리 쿤이. 아이고 멋있어. 쿤이. 오호 오호. 오, 쿤이 너 고양이 맞구나. 아호, 이 자신감에 찬 얼굴 봐. 허허. 어우, 이제 뭐 자연스럽게 뛰어댕기는구만. 음. 아이쿠, 아이쿠. 고양이 아니구나 너. 잠깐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.